Good morning 여러분. 어, 뭐 이래 보이네. 아, 지금 피부가 발리 갔다 와서 피부가 지금 이렇게 됐어요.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렇게 심하게 뒤집어진 적 진짜 처음이야. 진짜로. 이 정도는 저는 한 번도 이렇게 뒤집어진 적이 없거든요. 근데 발리에서 뒤집어진 게 아니라 한국 도착하자마자 그 다음날 뒤집어졌다. 그래서 나는 발리물이 맞는 건가? 아무튼 그래서 지금 화장 못해요. 화장하면 안 돼. 아, 나 오늘 청첩장 모임도 있고 진짜 바쁜데. 뭐지? 제가 이번에는 이거 포스로 시켰거든요. 근데 확실히 포스가 맛있긴 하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모임을 시작하는 날이거든요. 저랑 이제 남자친구랑 둘 다 이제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결혼 전에 이제 크리스찬들이 결혼에 대해 어떤 그런 어떤 성경적인 공부랄까? 뭐 이런 클래스가 있어요. 약간 이런 거라고 보면 돼요. 뭐 오은영 선생님이나 뭐 이런 분들이 결혼 전에 어떤 뭐 이렇게 강연 같은 거, 강의 같은 거, 뭐 결혼은 뭘까, 뭐, 뭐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될까, 이런 것들 수업 강연 같은 걸 하시잖아요. 그냥 그런 거라고 보면 돼요. 이제 근데 그런 게 어떤 초점이 조금 더 그 크리스찬 쪽에 맞춰져 있는 그런, 네, 그런 강의입니다. 그래서 오늘 딱 처음으로 들으러 가고 삼 주 동안 매주 이제 들으러 가는데 개인적으로 되게 기대가 되는 수업이에요. 아, 피부가 이래가지고 너무 신경 쓰이네. 아, 진짜. 나가보겠습니다. 나 오늘 꿈을 너무 많이 꿨어.
나, 나 꿈 진짜 많이 꿨어. 나, 난 결혼식 하는 꿈 꿨는데 결혼식에 막, 막 뭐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스트레스 받았어.
아, 너무 그건 현실이잖아. <laughs> 지금.
너 그래, 소개시켜야지.
맛있게 먹어.
나는 무슨 걸 알아? 그러니까 오만 얼마가 나와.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
음,
아, 이렇게 맛있다.
어때?
나도 못 맞춘다?
음, 부드럽다.
어때?
이건 먹어, 이건 뭐야?
저 엄청 좋으시다고 말씀드렸어.
근데 젊으신 느낌이야.
음,
아까 미국에서 맨날 먹은 거는.
조용해서 좋네.
사진 찍는 게 햇빛이 이쪽에 오잖아.
오, 센스.
음. 이게 남편이야.
마이유? 마이유.
나쁘진 않다, 인테리어. 예쁘다.
음, 찐.
붙일까? 물티슈?
좋아. 이거
음, 레드타르트 맛있다.
응?
가다.
운동하고.
운동하고 밥 먹고. 이게 삶이지. 음, 이거 괜찮다. 괜찮아, 이미?
응. 맛볼 테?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주차증 필요하시면 가져가시면.
짜잔. 남은 마라엽떡과 약간의 양심 두 알. 아, 진짜 소세지 사가지고 소세지 넣고 싶었거든요. 근데 요새 제가 좀 건강에 진짜 염려가 됩니다. 진짜로 좀 마라엽떡 먹으면서 할 생각은 아닌데 아무튼 이런 조금 양심을 좀 챙겨보자. 택배가 왔어요. 아하, 이게 뭐냐면요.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 아, 여분. 짜란! 이게 뭐게요? <laughs> 이게 뭐냐면 여러분, 결혼식 식권입니다. 결혼식 식권도 신부, 신랑 신부가 준비해야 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기본 식권을 주시는데 기본 식권은 다른 타임에 이제 다른 분들이랑 식권이 섞이면 이거 식권 하나하나가 다 돈이잖아요. 그래서 식권을 좀 눈에 띄게 우리만의 식권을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처음엔 저는 처음에는 그냥 멋내기용 식권 준비인 줄 알고 무슨 그런 데다가 돈을 써? 막 이랬는데 이유를 듣고 보니까 타당하다. 그래가지고 저희도 주문했어요. 근데 안 비싸더라고요. 이거 얼마였더라? 한 묶음에 오십 매에 이천 원인가? 애기들 것도 있어요. 신부 측 애기들, 신랑 측 애기들. 이렇게 애기들은 또 가격이 다르니까 밥값에 가-, 가격이 달라서 또 이렇게 따로 준비하더. 정말 이런 것까지 준비해야 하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구도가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발리 다녀온 이후로. 떡이 완전 부르팅팅해졌지만 맛있으면 됐지.
음, 음. 양심을 좀 지키고자 단백질이 살짝. 진짜 맛있어, 마라엽떡. 제가 마라를 먹을 때마다 위경련이 나는 거예요. 마라 샹궈만 먹었다, 아니면 마라탕 이런 거 먹었다 그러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맨날 그때마다. 근데 이번에 마라엽떡 먹어봤거든요. 근데 마라엽떡은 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음. 마라엽떡 남죠? 안에다가 음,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먹기 위해 계란을 넣어서 같이 데워 먹어보세요. 너무 괜찮은데? 음, 진짜 마라엽떡 왜 안 질리냐. 아, 너무 맛있어. 그리고 넣어 먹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팽이버섯. 팽이버섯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소스는 자극적이지만 재료를 좀 건강하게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얼마나 맛있게요. 음, 너무 맛있다. 음. 여러분, 저 오늘 핸드폰 바꿨어요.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일부러 제일 좋은 걸로 바꿨어요. 제가 핸드폰으로 브이로그를 되게 많이 촬영을 하는데 약간 이제 화질이 조금 안 좋고 뭔가 촬영하려고 할 때 색감이 잘 안 잡히고 빛 번짐이 좀 심하고 그래서 음, 바꾸긴 해야겠다. 근데 이번에 발리 가서 결심을 했죠. 음, 진짜 바꿔야겠다.
아, 이렇게 좀 작게 잘라야 저는 먹기가 좋더라고요. 음, 작게 잘라야 돼. 소스가 좀 더 남아가지고 남은 소스에는 팽이버섯이랑 해가지고 먹어야지. 고기도 좀 넣어가지고. 본식을 간단하게 먹고 이걸 먹고 싶었거든요. 오늘 사온 거예요. 안스베이커리의 제가 좋아하는 소보로 밀푀유.
음. 제가 이 빵을 좋아하는 이유가 소보로가 있어서 맛있는 게 아니라 이 빵 자체의 버터 향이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다. 음.
반죽 자체에 버터가 너무 안돼! 결바 결바 결 미쳤어. 어머.
계속 묻혀서 먹어요. 음, 어떻게 보면 소보로보다 이 반죽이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 음. 맛있다. 안녕. 지금 제 피부가 완전 불안정한 상태라서 아, 크림 이거 발라도 되나 모르겠다. 오늘 피부과 가보려고요. 피부가 손으로 이렇게 딱 만지잖아요? 그러면 막 엄청 거칠거칠하고 약간 나무 껍질 같아 지금. 이거 크림 같은 것도 아예 안 바르다가 지금 엄청 오랜만에 바르는 거거든요. 발리 가서는 괜찮은데 갔다 와서 그 다음날 바로 뒤집어지는 거예요.
병원 한번 가야 되는데 이거 검사 받으러. 이거 영양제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처방받은 약이에요. 아, 오늘 진짜 춥다. 미쳤어.
결론만 먹는 거?
투실투실해. 양 부족했어요. 너무 춥다.
여기 있어야 돼요, 꼭. 피부가 아플 땐 여기를 찾아야 돼요. 네. 저는 나와야 됩니다. 지금 몸이 이곳저곳이 너무 아파요. 그리고 제가 피부도 조금 다 뒤집어져서 좀 이상하고 허벅지도 지금 제가 무감각증이 좀 와가지고 무감각증? 무감각증이 와서 그래서 그것도 지금 신경외과를 한번 갔었는데 그 설 기간에 거기서는 신경이 눌렸다 그러는데 내가 무슨 신경이 눌릴 일을 한 게 없는데 신경이 눌렸다? 그래서 다른 병원을 한번 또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는 회사 건물, 회사 주변 건물인데 완전 미로 같거든요. 진짜. 여기 처음 오잖아요? 다 길 잃을걸요? 진짜. 백 퍼센트. 하지만 전 짬이 있죠.
아니, 날씨가 진짜 너무 추운데? 미쳤어요, 날씨가. 와, 진짜 심각하네. 간식이 너무 먹고 싶어. 아, 맞다. 이거 말고 다른 거 있다. Good. 이게 있잖아. 저 이거 있어요. 리세스 Fast Break? 발리에서 사온 거거든요, 이 리세스를. 근데 리세스가 발리 게 아니잖아요. 그냥 미국 거잖아요. 근데 알게 된 게 인도네시아는 그 수입 제품 있죠? 이런 거 진짜 비싸. 이거 초코바 하나에 얼마인 줄 알아요? 나 몰랐는데 만 원. 이 초코바가 하나에 만 원이었다고요. 나 진짜 와, 나의 멍충 비용이었어. 하지만 또 너무 맛있다. 음, 진짜 이거 삼 달러도 안 하는 걸 텐데. 아, 티비가 안 되는 건 나에게 너무 불안한 그건데. 응? 진이야, 유튜브 틀어줘.
유튜브를 실행합니다.
유튜브가 돼? 그래.
진짜 이상해. 아, 티비 안 돼요. 큰일 났네. 나 티비 중독인데 티비가 안 되면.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긴 하나 봐요, 지금. 몸이 한두 군데씩 계속 잔잔바리로 고장이 나거든요, 지금. 음, 맛있어. 그래서 내가 다이어트를 못해. 다이어트하면 더 스트레스 받아서 더 아프면 어떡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안 해요. 아니, 못해요. 난 못하는 거야. 음. 이걸 먹으면서 할 얘기는 아니지만 아무튼 건강을 최고다. 아, 그래서 건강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저번에 내, 제가 월요일날 영상에서도 말한 것처럼 오늘 드디어 라브 공구가 열립니다. 저는 뭔가 제가 확실하게 느끼지 않으면 이렇게 뭔가 영양제나 건강식품을 꾸준히 챙겨 먹는 게 좀 어려운 사람인데 정말 유일하게 믿고 꾸준히 먹고 있는 건강템? 뭔가 다른 분들의 경험담보다 이번에 제가 발리를 가가지고 진짜 제대로 경험한 저의 new 경험이 있어가지고 그걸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라브를 알게 된 게 여러분 작년에 가족들이랑 홍콩 여행 가서 여행 중에 화장실을 못 가서 배는 계속 나와. 막 가스는 막 이만큼 차. 막 복, 복부 팽만 막 진짜 아랫배가 정말 바스트 수준으로 정말 이렇게 나왔는데도 화장실을 안 가고, 근데 속은 너무너무 불편해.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된 거고, 근데 아무튼 제가 여행만 갔다면 화장실 못 가는 걸로 유명해요. 그냥 우리 가족들 사이에선. 근데 이번에 너무 웃겼던 게 저도 당연히 여행 가니까 라브를 챙겨갔고, 너무 웃긴 게 엄마도 한 박스를 챙겨오고, 그래서 아침마다 우리 집의 풍경이 엄마 라브 어딨어? 라브 먼저 찾아. 언니랑 나랑 둘 다. 그래서 라브 먼저 찾아. 그래서 언니랑 저랑 엄마랑 셋이서 따뜻한 물에 라브 두 포씩 먹는 게 그게 완전 매일 아침에 그 여행 풍경이었고, 정말 너무너무 진짜 좋았던 게 제가 여행 중에 화장실을 너무 잘 갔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여행의 퀄리티가 너무 올라가는 거예요. 저희 집은 화장실 잘 가는 게 자랑이에요. 우리 집 사이에서는. 아빠만 이해 못해. 우리 여자 셋은 서로 화장실 가지고 약간 경쟁하거든요. 뭔가 밥 먹다가 어? 나 화장실 갈래 이러면 헐 부럽다. 이게 <laughs> 저희 집의 대화란 말이에요. 발리에서 우리 셋 내내 화장실 때문에 어려움을 겪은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거. 다들 진짜 화장실 너무 잘 갔어요. 진짜 라브 아니었으면 저희는 정말 우리 집 여자 셋, 그 우리 집안 여자 셋은 정말 너무 힘들었을 거야. 그리고 제가 이번에 진짜 또 한 번 느꼈던 게, 제가 먹다 그 오리지널을 원래 먹는데 오리지널을 먹다가 오리지널 다 떨어진 거예요. 이번에 저도 시켜야 돼요. 근데 그 포스가 좀 남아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동안 포스를 좀 안 먹고 있었어요. 다 떨어진 바람에 포스를, 포스로 다시 먹었거든요. 근데 뭔가 이게 다 기분 탓일 수 있어요. 이건 증명된 건 아니야. 그냥 나의 기분 탓. 더 잘 가고, 어, 이거 약간 중간에 한 번씩 바꿔주는 게 좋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번에 포스 먹고 너무 진짜 너무 잘 간다. 옛날에는 백 정도의 힘을 줘야지 겨우 화장실을 갔다 이거면, 제 개인적으로는 라브를 먹고 한 십, 이십 정도만 힘을 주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굵고 크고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 너무 너무 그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야, 씨, 이거 진짜 이게 더러운 그것만 아니면 정말 이거 사진 찍어서 누구 보여주고 싶다고 할 정도로 신기한 경험이었어. 진짜 신기한 경험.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는 효소가 아니고 그리고 뭐 유산균도 아니고 뭐 그냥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진짜 현미 껍질, 장 환경을 약간 근본적으로 좀 개선해주는 제품. 그렇기 때문에 변비가 있거나 아니면 너무 예민하신 분들, 어쨌든 장 관련해서 뭔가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공구가 열리고, 어, 한 박스만 구매해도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한 박스가 이만 오천 원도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투자해볼 법하다. 내가 그렇게 고생을 하는데 이만 오천 원 투자하는 게 아까워가지고 그, 그 고생을 안고 사는 건 너무 비효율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이제 몇 차가 됐기 때문에 한 박스씩 구매하는 분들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거 구매하신 내역을 보면은 다들 이제 그 효과를 아니까 기본 세 박스, 다섯 박스 이렇게 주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참 놀라운 데이터의 그 뭐죠? 그 쌓인 그 데이터다. 꼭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최고입니다. 제가 먹고 있는 아이템들 중에 가장 저의 인생템. 아무튼 여러분, 저는 먼저 할 것 좀 하고 씻고 자겠습니다. 안녕.